자, 시작.
안녕하세요. 다루농장입니다. 오늘은 다루농장에서 고추장을 담아볼까 해요. 다루농장에서 직접 제가 재배하고 햇볕에 말린 태양초 고춧가루예요. 저희가 두고 먹으려고 일반 고춧가루로 빻아놨는데 지인분께서 고추장을 담아달라 해서 고추장용으로 곱게 갈아보려고 방앗간에 가지고 왔어요. 고추장에 들어가야 할 고춧가루는 아주 고와야 해요. 그래야 거칠지 않고 보드라운 고추장이 된답니다. 너무 색깔이 있고 곱지요? 곱게 빠고 있어요, 방앗간에서. 보리 싹낸 거예요, 이건. 이것도 장날에 제가 장에 나가서 갯보리를 사다가 집에서 3, 4일 동안 싹을 냈어요. 이것을 추운 겨울에 얼렸다 말렸다 이렇게 2주 동안 쫙 말리면 된답니다. 말린 싹낸 보리를 비벼서 싹하고 뿌리를 제거하고 지저분한 거를 분리해야 해요. 그래서 키질을 처음 해보았어요. 하고 싹을 제거한 거예요. 깨끗하죠? 이걸 방앗간에 가지고 와서 다시 이렇게 곱게 갈아보았어요. 엿질금, 단내가 나네요. 찹쌀하고 찰보리예요. 찹쌀 1kg에 찰보리 500g. 찹쌀하고 찰보리를 방앗간에 가져가서 이것도 곱게 빻아봤어요. 찰보리하고 찹쌀하고 같이 가니까 약간 누릿한 게 보이는 것도 있죠. 청국장이 다 말랐어요. 이 청국장도 우리 다루농장에서 직접 재배한 콩을 가지고 청국장을 띄어서 말린 거예요. 청국장을 띄울 때 몸에 좋은 바실루스균이라는 게 생긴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얀 가루가 생긴답니다. 청국장 말린 것도 방앗간에 가져와서 곱게 갈아봐요.
고추장을 만들어 볼까 해요. 물 생수 8리터에 엿질금 갈은 거 1.2kg을 물에 불려 놓을까 해요. 하루 저녁 담가놓은 엿질금이에요. 넓은 다라에 채를 받쳐놓고 이렇게 조물조물해서 1차로 짜줄게요. 이렇게 부어서 엿질금을 조물조물해서 처음엔 너무 꽉 짤 필요 없어요. 힘드니까 설설설설 한번 짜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남은 4리터 물 가지고 두 번째 짜볼게요. 첫 번째 짠 물은 끓여야 할 들통에 저 물을 다시 부어놓고요. 이제 두 번째 남은 4리터 물에 엿질금을 담가놓은 엿질금을 다시 체에 걸러 볼게요. 두 번째 할 때는 좀 빡빡빡빡 문질러주면 엿질금이 물이 뽀얗게 다 잘 나와요. 이렇게 이제 두 번째 재탕할 때에는 꼭꼭 주물러서 꽉 짜주시면 돼요. 저희는 이 꽉 짠 엿질금 저 찌꺼기를 우리 닭들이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닭 사료로 나머지를 준답니다. 찹쌀가루 1kg, 찰보리가루 500g을 거품기로 잘 풀어줘요. 이렇게 잘 풀어준 찹쌀물을 처음에 1차로 내린 엿질금에 같이 섞어줍니다. 그러면 물 12리터에 찹쌀가루 1kg, 보리가루 500g이 들어간 거죠. 여기에 이제 처음에는 센 불에 한 10분 정도 따끈하게만 끓여줘요. 팔팔 끓이는 게 아니고 따끈하게 끓여줘서 1시간 동안 불을 끄고 1시간 동안 삭혀줍니다.
이제는 이제 삭힌 거를 다시 이제 팔팔팔팔 끓일 거예요. 바닥에 눌지 않게 조심조심 잘 저어가면서 끓여 볼게요. 지저분한 거는 이렇게 좀 건져 주시고요. 이제 끓기 시작해요. 끓기 시작하니까 거품이 이렇게 좀 생기네요. 이것도 한번 걷어줘 볼게요. 이제 반 이상이 졸은 것 같아요. 이걸 식기 전에 천일염하고 조청을 넣어 볼 거예요. 이 천일염은 청정지역인 하의도 염전에서 아는 지인께 부탁해서 가지고 와서 5년 동안 간수를 뺀 거예요. 그걸 따뜻한데 잘 녹여주면 돼요. 그리고 조청은 쌀조청이에요. 소금 1.4kg에 쌀조청 2.5kg을 잘 섞어주고 녹여주면 돼요. 항아리를 소독해 볼게요. 항아리는 제가 씻어서 말려둔 거를 다시 한번 헹궈서 가스불에 이렇게 소독하고 있답니다. 고추장을 직접 만들어 볼게요. 매운 고추장을 좋아하기 때문에 엿질금을 차게 식혀놨어요. 메주가루 1.25kg을 잘 풀어줘요. 고춧가루보다 먼저 풀어주는 이유는 고춧가루 풀고 그 다음에 메주가루를 풀면 된장 냄새가 나요. 고춧가루도 마찬가지예요. 조금 조금씩 넣어가면서 거품기로 살살 풀어볼게요. 묽을 때는 참 이렇게 버무리기가 쉬웠는데 조금 조금씩 더 넣다 보면 고추장이 되직해져서 너무 버무리기가 힘들었어요.
여기에다가 이건 매실청이에요. 매실청 3리터를 저희는 집에서 직접 담아서 시킨 걸 가지고 매실 고추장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 잘 섞어줍니다.
가루를
이렇게 잘 저어준 고추장 위에 다시 한번 고추씨를 약간 넣어볼 거예요. 고추씨를 넣으면 고춧가루가 좀 담백해지고 맛깔스러워진다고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 곰팽이하고 고추장 골지지 말라고 소주 2병을 넣어볼까 해요. 소독도 되고 곰팽이가 안 쓸어서 두고 먹기 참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젖어 볼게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겠죠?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간도 보니 간도 맞는 것 같고 이제 잘 항아리에 담아 볼게요. 색깔도 이쁘게 나온 것 같고 농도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알뜰주걱으로 알뜰하게 깨끗이 싹싹 긁어서 담아 볼게요. 오늘 다루농장 고추장 담기 끝! 감사합니다.